어떤 그래 새우님 수영복 사진 본 게 인생 제일 잘한 짓이었다던데 어떤 사진이었던 걸까? 알면 다칩니다. 엄마 집 그 태국에 아파트 이제 수영장이 있으니까 완전 최신 폰에 수영복에 수영 야외 수영장? 아 못 참지 이러고 셀카를 몇 개를 찍었는데 저는 흉, 흉부에 이제 부담이 좀 가잖아요.
Oh my.
예쁘게 안 잡혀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입고 홀터넥 같은 거였는데 근데 저는 여기가 이게 하중이 쏠리니까 이게 사실 브, 브래지어가 어떤 역할이냐면 사실 안 처지게 해주는 역할이잖아. 이렇게 가슴을 받쳐주고 어깨끈으로 당기는 거잖아요. 그런 건데 수영복에도 와이어가 들어가 있는 수영복이 있기는 해요. 근데 요번에 심지어 <laughs> 제가 이 수영복을 태국 엄마 집에 놓고 왔거든요. 왜 그랬냐? 어, 엄마가 <laughs> 보더니 아유 야 너무 낡았다 이러면서 차라리 새로 하나 사고 엄마 집 왔을 때 그때 수영할 때나 써라 이러면서 놓고 왔어. 심지어 이게 제가 쓰리피스로 입거든요. 쓰리피스가 뭐다? 원피스, 투피스, 그 다음에 여기 치마까지 해가지고 쓰리피스인데 원래는 포피스짜리 수영복이에요. 이렇게 이 위에다 걸치는 것도 있는. <laughs>
그림은 설명 들어도 잘 모르겠어요. 사진 첨부 요청합니다.
이렇게 원래 같았으면은 몰랐을 텐데 그 제일 안 입고 안 빤 거까지 옆에 비교 대상이 있어 버리니까 엄마가 이게 색이 바랬다는 걸 본 거야. <laughs> 너무 오래됐다 이러면서 이제 이제 그래서 이제 놓고 가라고 했는데 요는 제가 고등학교 때 산 수영복이다. 고등학생 때 엄마랑 같이 산 수영복이기 때문에 여기 와이어가 없어요. 그냥 천이에요. <laughs> 이거를 입으면 처져요. 사실 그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. 이게 모양이 예쁘게 이렇게 잡히려면 일단 여기서 올려주는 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올려주는 거를 이렇게 당겨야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요. 원래 그 속옷 하듯이. 그 다음에 뭐가 있냐? 여기서도 눌러줘야 돼. 그러니까 약간 약간 요 아래에서 이렇게 모아줘야 요, 요 딱 이 바퀴벌레 더듬이 모양이 생긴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와이어가 없어버리니까 저는 이게 없어요. 애초에 기본적으로 요게 안 돼. 이 뽕긋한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엄청 모양이 예쁘지는 않다. 심지어 여기서 여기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가슴이 이렇게 요 가운데 일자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약간 요렇게 된다.
뭐야 이건?
이거 별로잖아요, 사실. 요렇게 보면 별로잖아요? <laughs> 그래서 그 아무리 막 그 세폰에 야외 수영장에 수영복을 입고 셀카를 찍어도 예쁘게 안 나오는 거야.
아, 내 눈!
어, 그래서 부력을 이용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물에 들어가서 원래 거기가 물이 제, 제가 키가 크니까 가슴 밑에 갈비뼈 좀 이렇게 찰랑찰랑 하는데 무릎을 살짝 굽혀서 물에 살짝 들어가면 이게 부력이 나의 와이어의 역할을 해준다. 고정이 된 것 같은. 심지어 그리고 이 내가 완벽한 몸매가 아니니 물에 들어가면 커버가 되잖아. <laughs> 그래서 아니 물에 들어가면 여러모로 이득인 거지. 그래서 물에 살짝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예상대로 나의 뱃살은 안 나오고 <laughs> 나의 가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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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이 되고 <laughs> 그랬는데 한 가지 간과한 게 뭐다? 이게 원래 물이 여기에 이렇게 찰박찰박 했잖아. 제, 내가 살짝 들어가니 어디에 닿냐면 요렇게 닿아요. 문제는 뭐다? 사람의 몸은 입체적인지라 가슴은 떴어. 근데 물이 이게 등고선처럼 요렇게 다 나오는데 이게 엄청 야한 거야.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엄청 야한 거야. 사람이 여기가 여기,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.
뭔 소리지?
입, 입체적으로 묘사가 되는 곳이 굉장히 야하더라. 흐름이 있잖아요. 그 수영장에도 약간의 물결이 치잖아요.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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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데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그 심지어 내가 한, 한두 바퀴를 돌고 와가지고 수영, 수영복도 약간 젖어 있어. 근데 가슴 굴곡이 묘사가 다 되면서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엄청나게 야하더라. 그래서 보통은 제가 디스코드 방에 셀카를 올릴 때 한 번 올렸는데 분명, 분명히 원성이 자자해. 뭐 하다가 새우님 디코방에 사진이 올라왔다 그래서 바로 하던 일 다 멈추고 달려와 봤는데 이미 사라진 뒤였다. 이런 막 뭐 하나 올릴 때마다 원성이 자자해. <laughs> 그래서 아, 보통은 한 가해를 베풀어서 이, 삼 트를 한단 말이에요. 왜냐? 항상 그렇게 셀카를 풀어도 어디 저장 안 하고 어디다 유포 안 하는 우리 착한 플랑크톤 여러분들이 이미 우리는 신뢰로 다져진 관계니까 그래서 가끔 이, 삼 트를 해요. 문제는 올리고 보니까 너무 야한 거야. 이게 이게 정말 자극적인 거야. 그래서 야 이건 씨발 이트 못하겠다. 그랬더니 그때 이제 또 남편님이 <laughs> 카톡으로 아니 수영복 사진을 올린 것 같던데 아 어디 남편 특혜 없나 이러면서 또 이 짐승이 <laughs> 짐승이 근데 원래 같았으면 남편은 이제 저 얼굴도 받고 하니까 사실 그런 거에 거리낄 게 없어요.
사실 속으신 거예요.
이거를 일 대일 카톡으로 보내준다? 이거는 약간 오빠 오늘 우리 집 비어급의 섹스 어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거 못 보내주겠는 거야. <laughs> 사진이 너무 자극적이라서 남편님은 내 얼굴을 봤지만 님들 보여준다고 얼굴을 일부러 안 찍기도 했으니 완전 몸캠인 거야. 몸캠을 어떻게 보여줘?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안 돼요. 이거 진짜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도 남편님은 못 보셨어요. 유튜브 요즘 좀 저조한데 한 번 더 떡상할 때가 되지 않았나? 사진을 까면 되는 거 아닌가? 아 그래, 블러 쳐서 보내면 되겠구나. 아 근데 이거 씨발 이, 이거 양옆을 잘라가지고 보여줘도 존나 이상한데? 근데 이렇게까지 썰을 풀었는데 안 보여주는 것도 이거는 너무 원성이.
클 것 같지 않나? 아니, 아, 이랬다. 이제 보셔. <laughs> 맛있다고 하지 마, 씹새야. 아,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 알겠죠? 이게 딱 그 부분만 보여드리겠다고 위아래를 잘라도 이상하고요. 그렇다고 클로즈업을 해도 이상하고요. 이거는 그냥 사진이 이상해. 제, 죄송합니다. <laughs> 존나 야한데. 더 야하다니까 이거? 이, 이 개새끼들 클립 따지 말라니까 클립 다 땄네? 클립을 언제 땄는지 지금 일 분 전에 딴 거 존나 많거든요? <laughs> 아, 강제 퇴장하려는 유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거 누구야? 이게 여름에 매미가 우는 거랑 같은 그런 이치거든요. 칠 년 동안 열심히 혼자서 어른이 되기까지 기다렸다가 연글기를 기다렸다가 어 맨날 여름에 하고 싶은 그거잖아. 아, 나 빨리 번식하고 죽어야 되는데! 아, 번식하고 싶다! 아, 번식하고 싶다 하는 거잖아요. 그게 그렇게 우리가 우리 귀에 그렇게 거슬리는 거잖아요. 그런 거예요. 그걸 그렇게 해석해? 아니 지금 여기 배경화면에 날리는 이 꽃잎도 어? 꽃들이, 아, 꽃, 꽃도 아니야. 식물들이 어? 아, 번식하고 싶다! 아, 번식해야 된다! 아, 씨앗 퍼뜨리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 꽃잎 휘날리는 거 아니에요. 아무나 가서 잡아와라 하고 꽃가루 뿌리기. <laughs> 역시! 역시 아카님이야! 날 이해해주는구나!
When you're smiling.